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칠월 칠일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어, 이번 주도 많이 덥지만 어, 유익하고 알차고 건강하게 보내십시오. 오늘 명명품 삼 종과 무명 칠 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등사피입니다. 벌버튀기고요. 전진이 두 촉입니다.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종자목이고요. 색깔 좋고요. 압성 좋습니다. 삼 번은 산반단엽입니다. 어, 잎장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엽성 아주 좋습니다. 종자는 좋고요. 엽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 종자 아주 좋습니다. 사 번은 주금소심 동광입니다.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적도 있고요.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오 번은 산재 출발 서반입니다. 어, 현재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신화 다섯 초 받아 올리면 초세 예쁠 것 같고요. 엽의 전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배양해서 엽의 전시작 만들어 보십시오. 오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중안무늬 좋고요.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어, 신화 한 촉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칠 번은 어, 입변 서반입니다. 잎장마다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또한 엽성 두텁고요. 빳빳합니다. 또, 어, 그리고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어, 팔 번은 어, 주금소심 안심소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이고요. 어, 전시에서도 수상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이고요. 그리고 구 번은 자색설 자봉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이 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정말 좋고요. 어, 신화까지 받아 올리면 초세 예쁠 것 같습니다. 멋지고 좋은 어, 자색설 개화시켜 보십시오. 그리고 마지막 십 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단절된 호피무늬 정말 좋습니다. 어, 여러 총 만들고 작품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일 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무등사피입니다.
어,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두 촉이 전진입니다. 벌버튀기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또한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오에 영 점 육오, 금액은 오만 원입니다. 무등사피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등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검은 뿌리 있지만 단단하고요. 또한 뿌리 가닥수 많네요. 어, 그리고 벌버튀기입니다. 아, 두 촉이 모두 전진입니다. 그리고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 좋습니다. 또한 중화무늬 좋고요. 어, 전체적으로 초세도 예쁘네요. 현재 작은 어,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사용으로 배양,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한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포트 위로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고요. 어, 신화에도 중화무늬 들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 잎장에 쫑대에 있습니다. 쫑대고요. 치수는 십사 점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어, 뿌리 괜찮습니다. 뿌리 건강하고요. 어, 그리고 쫑대 하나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색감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화무늬 괜찮고요. 어, 이 끝으로 스크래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삼 번은 산반단엽입니다. 진녹의 엽성입니다. 그리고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잎장마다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신화는 화려하게 산반무늬 뽐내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전체적으로 자 괜찮습니다. 어, 모촉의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지만 종자 괜찮고요. 여러 촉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촉이고요. 전진전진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그리고 벌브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칠에 영 점 칠 모촉 치수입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무명 산반단엽 어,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좋은 종자 추천드립니다. 산반단엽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뿌리 좋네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어, 또한 벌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작은 괜찮고요. 엽성 빳빳합니다. 또한 잎장마다 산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전면적으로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모촉에도 소멸되지 않았고요. 어, 진청의 엽성으로 작 상태 어, 종자 괜찮습니다. 산반단엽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 번은 동광입니다. 동광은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어, 전국대에서 대상을 수상한 적도 있고요. 수상 경력 화려합니다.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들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과 이번촉은 깨끗하고 좋네요. 어, 작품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새촉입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십사에 영 점 팔, 금액은 십팔만 원입니다. 주금소심 동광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동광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정말 좋고요. 어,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습니다. 그리고 신화눈이 하나 두고 있습니다. 어, 현재 올라오고 있네요. 엽성은 깨끗하고요. 어, 모촉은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은 깨끗하고요. 두 촉은 아주 좋네요. 주금소심 동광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오 번은 산재 출발 서반입니다. 어, 현재 화려하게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여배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현재 작은 총 여섯 촉인데요. 여섯 촉에 현재 신화 다섯 촉이 어, 포토 위로 올라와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신화 다섯 촉 어우러지면 초세 예쁠 것 같고요. 작품 될 것 같습니다. 여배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치수는 십에 영 점 육오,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산재 출발 서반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도 되네요. 좋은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산재 출발 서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 많네요.
어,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엽성은 어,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고요. 엽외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육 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엽성 두텁습니다. 또한 중화무늬 괜찮고요. 전체적으로 자 깔끔하네요. 종자목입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신화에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벌버 있습니다. 치수는 십구에 영 점 구, 금액은 구만 원입니다. 무명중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새로운 뿌리들도 내리고 있고요. 또한 어, 모촉에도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벌바 하나 있고요. 어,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어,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중화무늬 좋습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입변서반입니다. 엽성 두텁습니다. 또한 고리지고요. 잎장마다 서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네요. 어, 변도 동그라니 돌아서 예쁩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서반무늬 잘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고요. 어, 엽성 두텁게 성, 성장하고 있네요. 치수는 십육에 영 점 팔, 금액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무명서반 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입변서반 뿌리입니다. 아, 뿌리 가닥수 괜찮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어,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서반무늬 발현시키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엽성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어, 모촉에도 서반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도 되고요. 여러 종 만들어서 좋은 꽃 개화시켜 보십시오.
팔 번은 안심소입니다. 안심소는 죽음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하인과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현재 작은 어, 엽성 좋고요. 종자목입니다. 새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네요. 신화 포토 위로 올라와서 성장하고 있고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십팔 점 오에 영 점 팔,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죽음소심 안심소 어, 입실하여 배양해 보십시오. 안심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어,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어, 엽성도 깔끔하니 좋네요. 어, 신화 받아 올리면 초세 예쁠 것 같습니다. 죽음소심 안심소 배양해 보십시오. 구 번은 자봉입니다. 자봉은 자색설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 경력 화려하고요. 어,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자 건강하니 좋습니다. 잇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아주 좋고요. 총 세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그리고 어, 쫑대 한 입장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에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치수는 이십이에 일 점 영, 금액은 팔만 원입니다. 자색설 자봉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자봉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건강하고요. 어, 뒤쪽에 쫑대, 한 입장에 쫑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자 괜찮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어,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어, 엽성은 깨끗합니다. 진녹의 엽성으로 작 상태 아주 좋네요. 자색설 자봉 어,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십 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어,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어, 단절된 호피무늬 정말 좋네요. 어, 작품 만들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총 네 촉입니다. 또한 신화 양쪽으로 두 촉 성장 중에 있네요. 어, 신화에는 현재 무늬 발현이 없지만 햇빛이 잘 들어온 곳에서 배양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무늬 발현은 될 것 같고요. 치수는 이십삼에 영 점 팔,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국내산 호피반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국내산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화분에 꽉 차게 어우러지고요. 어, 가닥수 많아서 분박으로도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신화 두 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모촉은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단절된 호피무늬 아주 좋네요. 여러 촉 만들면 여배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고요. 국내산 호피반 어, 입실하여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칠월 칠일 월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영상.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